할렐루야! 오늘도 새날을 주신 하나님을 찬양합니다. 오늘도 주님 안에서 우리의 몸을 산제물로 드리는 영적 예배를 드리는 거룩한 이 하루를 살아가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오늘 우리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말씀은 베드로전서 일 장 삼 절에서 칠 절까지 말씀, 베드로전서 일 장 삼 절에서 칠 절 말씀을 봉독해 드리겠습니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아버지 하나님을 찬송하리로다. 그의 많으신 긍휼대로 예수 그리스도를 죽은 자 가운데서 부활하게 하심으로 말미암아 우리를 거듭나게 하사 산 소망이 있게 하시며 썩지 않고 더럽지 않고 쇠하지 아니하는 유업을 있게 하시나니 곧 너희를 위하여 하늘에 간직하신 것이라. 너희는 말세에 나타내기로 예비하신 구원을 얻기 위하여 믿음으로 말미암아 하나님의 능력으로 보호하심을 받았느니라. 그러므로 너희가 이제 여러 가지 시험으로 말미암아 잠깐 근심하게 되지 않을 수 없으나 오히려 크게 기뻐하는도다. 너희 믿음의 확실함은 불로 연단하여도 없어질 금보다 더 귀하여 예수 그리스도께서 나타나실 때에 칭찬과 영광과 존귀를 얻게 할 것이니라. 아멘. 오늘도 이 말씀을 통해 우리에게 주신 하나님의 음성을 듣게 되길 바랍니다. 로마의 박해로 인해서 뜻하지 않게 나그네로 흩어진 성도들을 향해서 베드로는 지난 시간에 삼위일체 하나님의 택하신 은혜, 이것을 다시금 상기시키면서 성도들을 위로하고 격려하면서 편지의 서두를 시작했습니다. 이어지는 오늘 본문 말씀에서 베드로는 하나님께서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서 우리에게 산 소망을 주셨다 하는 것을 강조하면서 다시 한번 더 격려하고 있는데요. 그렇다면 하나님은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서 어떻게 우리에게 산 소망을 주셨을까? 오늘 몇 가지를 생각해 보고자 합니다. 우선 첫 번째는요, 하나님은 예수 그리스도의 죽음과 부활로 거듭남의 산 소망을 주셨다, 그렇게 말씀합니다. 삼 절을 보시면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아버지 하나님을 찬송하리로다. 그의 많으신 긍휼대로 예수 그리스도를 죽은 자 가운데서 부활하게 하심으로 말미암아 우리를 거듭나게 하사 산 소망이 있게 하시며 라고 말씀을 하십니다. 여러분, 예수님의 죽음과 부활은 모든 성도에게 최고의 은혜, 최고의 축복, 최고의 소망인 줄 믿습니다. 왜냐하면 예수님의 대속적인 죽음으로 말미암아 우리가 죄에서 건짐받을 수 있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또한 예수님이 부활하심으로 말미암아 우리는 이 세상에서 거듭난 새 삶을 시작할 수 있게 되었기 때문이지요. 그래서 예수님의 십자가와 부활이 없었다면 우리는 소망 없는 인생이 되고 세상에서 가장 불쌍한 자가 될 수밖에 없었을 것입니다. 사도 바울은 고린도전서 십오 장에서 그렇게 말씀을 하시죠. 그리스도께서 다시 사신 일이 없으면 우리의 믿음도 헛되고 우리는 여전히 죄 가운데 있을 것이고 심지어 예수 믿다가 순교한 성도들은 가장 불쌍한 자들이 될 것이다. 그렇게 얘기했습니다. 반대로 예수님이 죽으시고 부활하신 것이 사실이고 진짜고 영원한 진리이기 때문에 그 예수님이 믿어지고 예수, 예수님이 나를 위해서 십자가에 지시고 죽으시고 부활하셨다는 사실을 우리가 확신한다면 이제 예수님을 위해서 박해를 받고 심지어 순교까지도 각오할 수 있게 된다는 것이죠. 이런 우리 믿음의 사람들이야말로 세상에서 이제 가장 복된 존재, 가장 소망이 가득한 존재가 되었다라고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가 예수님을 믿는다는 것은 예수님의 십자가 죽음과 예수님의 부활 사건과 우리 삶이 아주 밀접하게 연관이 되어 있다 하는 뜻입니다. 예수님께서 죽으실 때 우리도 함께 장사되었어요. 예수님이 부활하실 때 우리도 또한 새 생명을 얻게 되었습니다. 우리의 옛사람은 예수님의 십자가와 함께 못 박혀 죽으면서 죄의 몸에 대하여 죽었습니다. 그래서 이제 우리가 예수님과 함께 죽을 때 우리는 다시 죄에게 종노릇하지 않을 수 있게 되었습니다. 죄에서 벗어나 의롭다 하심을 얻게 된 것이죠. 또한 믿음으로 그리스도께서 죽은 우리를 믿음으로 주님과 함께 살려주셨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거듭난 새 자는 이제 더 이상 죄에 대해서 반응하지 않고 하나님께 대해서는 즉각적으로 반응하고 의로움에 대해서라고 한다면 무슨 일이 있어도 순종하는 자로 거듭나게 되었다는 것이죠. 이것이 우리에게 소망입니다. 예수님의 죽음과 함께 죽어 죄에 대하여 더 이상 종노릇하지 않고 예수님의 부활과 연합하여 이제 하나님의 의로운 삶에 대해, 의로운 명령에 대해 즉각적으로 순종하는 자로 변화된 것, 이것이 거듭남의 산 소망이라는 것이죠. 여러분, 우리에게 이 부활의 소망이 없었다면 아마 우리는 이 세상에 아무 의미도 없고 목적도 없고 방향도 없이 죄 가운데 방황하며 허랑방탕한 삶을 살 수밖에 없었을 것입니다.
그런데 예수님의 죽음과 부활로 말미암아 우리를 거듭나게 하셔서 이제 이 세상에서 우리가 살아야 할 새로운 삶의 목적, 의미, 삶의 방향을 주셔서 우리의 산 소망이 되어 주신 것입니다. 고린도후서 오 장 십칠 절 말씀에 그런즉 누구든지 그리스도 예수 안에 있으면 새로운 피조물이라. 이전 것은 지나갔으니 보라 새 것이 되었도다. 아멘. 여러분, 일 세기에 예수님을 믿고 구원받아서 정말 그리스도 안에서 박해를 받으면서 순교를 각오하며 그렇게 살아가던 성도들에게 만약에 예수 부활로 거듭난 것이 그렇게 큰 소망이 되지 않았다면 굳이 그 신앙 지키느라 박해받을 이유가 없잖아요. 고난을 인내할 이유도 없고 순교를 각오할 이유는 더더욱 없는 것 아니겠습니까? 그러나 예수님께서 부활하심으로 주님과 함께 거듭난 새 피조물이 되어서 이제 새로운 삶의 의미와 목적을 깨닫고 이제는 먹든지 마시든지 무엇을 하든지 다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 사는 존재로 그들이 변화되었습니다. 그래서 이제 그들 안에 결단이 있는 거죠. 사는 것도 나는 이제 그리스도를 위해, 죽는 것도 그리스도를 위해, 사나 죽으나 주님을 위해 살겠다 라고 하는 거룩한 결단이 그들에게 있게 된 것이죠. 여러분, 바라기는 오늘 우리 성도들에게도 우리가 예수 안에서 새 피조물로 거듭난 것이 산 소망으로 깨달아지고 믿어지고 고백되는 역사가 있기를 바랍니다. 그래서 우리가 살든지 죽든지 우리의 삶과 죽음 모든 것이 다 하나님의 영광을 위하여 살아가는 우리 성도들이 다 되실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두 번째로 영원한 기업을 잇게 하심으로 이제 우리에게 산 소망이 되었습니다. 사 절에 보시면 썩지 않고 더럽지 않고 쇠하지 아니하는 기업을 잇게 하시니 곧 너희를 위하여 하늘에 간직하신 것이라. 아멘. 예수님의 부활이 우리의 산 소망이 된 이유는 그 부활로 말미암아 이 세상에서 거듭난 정말 새 삶의 의미, 목적, 방향을 발견한 새 삶을 살게 되었기 때문이지요. 여기서 이제 한 걸음 더 나아가서 이 세상에서 새롭게 거듭난 것뿐만 아니라 저 내세에서는 하나님께서 주시는 영원한 기업을 잇는 자가 되었기 때문에 우리는 산 소망을 갖게 되었다는 것입니다.
예수님의 십자가와 부활을 믿는 순간 우리는 하나님의 자녀가 되는 권세를 얻게 되었죠. 그래서 요한복음 일 장 십이 절 말씀에 영접하는 자 곧 그 이름을 믿는 자들에게는 하나님의 자녀가 되는 권세를 주셨다라고 말씀하십니다. 그런데 하나님의 자녀가 되었다는 것은 이제 하나님 나라의 상속자가 되었다는 뜻이겠지요. 로마서 팔 장 십칠 절 말씀에 자녀이면 또한 상속자 곧 하나님의 상속자요 그리스도와 함께한 상속자니 우리가 그와 함께 영광을 받기 위하여 고난도 함께 받아야 할 것이니라. 아멘. 우리가 이제 예수님을 믿음으로 하나님의 자녀가 된 것은 하나님 나라의 상속자가 되었다는 것이죠. 저 영원한 하나님 나라에서 상속받을 그날을 기대하고 소망하며 이 땅에서 고난받는 것쯤이야 얼마든지 감당할 수 있다는 것이죠. 왜냐? 우리가 장차 받게 될 그 기업은 썩지 않고 쇠하지 않을 영원한 기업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이 땅에서 아무리 부모로부터 기업을 물려받는다 해도 여러분, 만약에 전쟁이라도 나면 다 빼앗기는 것 아니겠습니까? 아무리 이 세상에서 대단한 기업을 물려받았다 하더라도 도둑이 들고 사기꾼이 사기치면 얼마든지 도둑 맞기도 하고 사기당해 다 잃어버리기도 할 수 있는 것이 이 세상에서 받는 기업입니다. 그러나 하나님의 자녀들이 상속받는 하나님의 기업은 하늘에 간직한 기업입니다. 거기에는 도둑이 들지도 못합니다. 좀이나 동록이 해하지도 못하는 가장 안전한 기업이라는 것이죠. 그러니 이보다 더 안전하고 살아있는 소망이 어디 있겠느냐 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여러분은 모두가 다 하나님의 자녀이십니다. 하나님의 자녀로서 천국을 상속받을 상속자들인 것입니다. 이것이 여러분에게 소망이 되어서 저 천국의 소망, 우리가 장차 얻게 될 상속받을 저 천국을 소망하면서 오늘 이 땅에서 어떤 고난, 박해, 어려움도 믿음으로 잘 인내하는 우리 성도들이 되시기를 바랍니다. 세 번째로 하나님의 능력으로 보호하심을 받았기에 우리는 산 소망을 얻게 된 것입니다. 오 절에 보시면 너희는 말세에 나타내기로 예비하신 구원을 얻기 위하여 믿음으로 말미암아 하나님의 능력으로 보호하심을 받았느니라 라고 말씀하십니다. 즉 우리가 구원받기는 했지만 그러나 말세가 되면 정말 많은 유혹을 받을 것입니다. 마귀의 공격을 받아서 우리가 받은 구원이 위태롭게 될 가능성이 너무 많다는 것이지요.
그런데 하나님께서는 그 모든 것을 알고 하나님의 능력으로 우리를 생명싸개 속에 보호해 주셔서 어떤 마귀의 유혹과 공격에서도 우리를 안전하게 보호해 주셔서 처음 받은 그 구원이 완성될 때까지 우리를 인도해 주시고 지켜주시고 보호해 주신다라고 말씀하셨습니다. 그러니 우리가 얼마나 산 소망 가운데 거하는 자들이냐는 것이죠. 예수님께서는 요한복음 십 장 이십팔 절에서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내가 그들에게 영생을 주노니 영원히 멸망하지 아니할 것이요 또 그들을 내 손에서 빼앗을 자가 없느니라. 아멘. 선한 목자 되신 예수님은 우리가 저 영원한 하나님 나라에 갈 때까지 우리를 결코 놓지 않으십니다. 포기하지 않으십니다. 버리지 않으십니다. 주님의 손이 우리를 붙잡고 계시면 우리는 절대 안전한 존재라는 사실을 잊지 마시기 바랍니다. 그러므로 예수 부활로 거듭나고 영원한 기업을 상속받게 되었고 더 나아가 우리가 받은 그 구원 완성하실 때까지 하나님께서 능력으로 지켜주시고 보호해 주시는 이처럼 확실한 산소망을 가진 성도들에게 사도 바울이 이렇게 권면하죠. 육 절 칠 절입니다. 그러므로 너희가 이제 여러 가지 시험으로 말미암아 잠깐 근심하게 되지 않을 수 없으나 오히려 크게 기뻐하는도다. 너희 믿음의 확실함은 불로 연단하여도 없어질 금보다 더 귀하여 예수 그리스도께서 나타나실 때에 칭찬과 영광과 존귀를 얻게 할 것이니라. 아멘. 성도는 불같은 시험을 통해서 그 믿음이 성장하고 강화됩니다. 그런데 지금 일 세기 흩어져 있는 믿음의 성도들은 여러 가지 시험 속에 잠깐 근심하지만 그들에게는 불같은 믿음이 있었습니다. 믿음이 너무너무 확실했습니다. 불로 연단해도 금은 없어질지 모르지만 그 믿음은 결코 없어질 줄, 없어지지 않을 줄 믿고 확신했기에 그들을 칭찬하고 격려하는 것입니다. 마지막 때에 하나님께서 반드시 칭찬과 영광과 존귀롭게 해 주실 것이다. 칭찬하고 격려하면서 이 위기를, 이 어려움을 잘 견뎌내라고 격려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마지막 날에 하나님께서 우리 모두를 다 칭찬과 존귀와 영광스러운 존재로 변화시켜 주실 줄 믿습니다. 여러분이 믿음으로 예수 부활의 산 소망을 품고 이제 날마다 우리의 인사, 일상의 삶이 어떤 고난이 있고 박해가 있고 핍박이 있고 어려움이 있다 할지라도 항상 기뻐하고 범사에 감사하며 살아가는 성도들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우리에게는 예수 십자가 그 부활의 소망으로 예수님이 우리의 산 소망을 주셨습니다. 이 거듭남의 소망, 또 영원한 천국의 상속자가 된 소망, 하나님께서 반드시 그 구원 완성하실 때까지 능력으로 우리를 지키시고 보호해 주시겠다는 이 놀라운 소망을 가졌으니 낙심하지 말고 좌절하지 말고 이 믿음 포기하지도 말고 끝까지 믿음 잘 간직해서 하나님께서 오시는 그날 영광과 존귀와 하나님의 기쁨으로 세워져 가는 저희들이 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